인천 서구에 위치한 수도권 매립지가 이천이십오 년 사용 종료됨에 따라 인천시와 열 개 군수구청장들이 인천시에 자체 매립지를 조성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인천시는 자원순환 선진화 및 친환경 자체 매립지 조성을 위한 공동합의문 체결식을 가졌는데요. 이날 체결한 공동합의문에는 각 자치단체별로 폐기물의 배출, 수거, 선별, 처리시설 기반을 마련하고 직매립 제로화를 통해 친환경 자체 매립지를 공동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친환경 자체 매립지 조성을 위한 자원순환협의회에 적극 참여하여 현안 과제 해결에 협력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앞으로도 인천시는 폐기물 관리 체계 전반을 개선하는 자원순환 정책 패러다임의 대전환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인천시의 한중 비즈니스 교류 행사인 이천십구 인차이나 포럼이 십육 일부터 양일간 열렸습니다. 디지털 통상시대 한중 협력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포럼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고 디지털 통상시대에 맞는 한중 협력 방안을 찾고자 마련됐는데요. 행사에서는 한중 전자상거래 현황과 주요 과제, 한중 디지털 통상규범 쟁점 분석, 공공분야 한중 물류 방안 등에 대해 심도 있는 토론을 하며 질의응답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인천시는 앞으로도 인차이나 포럼이 실질적인 비즈니스 교류 성과를 내는 플랫폼 역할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니야.